많이 난 것 같은데?
흑무추무침, 오른쪽에 red sorrel이랑 허브로, 허브는 마지막 입가심용으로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만 혹시 갈 수 있냐 물어봤어.
응, 응, 응. 갔다 와도 되냐? 빠져도 되냐?
근데 그게
어.
그러니까 내 입장은 그럴 수 있지.
그치.
근데 그 입장은 또 아니잖아.
그치. 자기 월급 받고 있는 직원이.
프로그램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그게 내가 매일
네, 노란색 소스가 중국식 고추랑 파프리카가 들어가서 가장 매운 yellow chili 소스고요. 빨간색은 고추장 정도 맵게 두반장 소스.
나 너도 그랬어?
나도 그랬어.
나 너도 광고나 좀 찍고 싶다. 어.
소리 장난 아닌데?
응.
소스는 조심해주세요.
브리치즈는 짜겠지.
짜게치는 안 돼, 그럼.
브리치즈? 아니면 저희 브리치즈 하나 하고요.
네. 네.
그 이탈리아 진판델 하나 주세요.
진판델로요.
네.
어?
Semi cheating day.
오빠.
어?
오빠 미친놈이야?
아니. Cheating day면은 짜게티 먹었어.
아니, 아니? 짜게티?
어.
근데
Semi cheating day라 브리치즈.
지금 몇 시인데?
12시.
이거 찌링 아니야?
Semi cheating.
<laughs> 미친. 오빠 뭐해? 오빠 뭐 했어?
맛있겠어. 맛있겠어.
오빠 설명해줘.
뭐 이게 매운 닭강정? 이게 그냥 닭강정? 이건 달콤해.
설명 끝났어?
<laughs>
자기야, 파리에 있는 포시온 갔었어? 거기서도 브런치 먹었어?
엄청 옛날에 21살 때 갔을 때.
아, 진짜? 맛있었어?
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맛은 있었던 것 같아.
디저트랑 국물 준비해드릴게요. 같이 놔드린 거 안에 있는 크루아상이 함께 드실 수 있는 버터랑 잼입니다. 같이 곁들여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야, 왜?
포화지방이 40%나 되어 있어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왜?
이거 67%, 51%. 몰라 이거. 그래놀라 이거.
티만 된다고 해서.
언니 티 시키지. 그 여기다.
아무튼
앞쪽에 햄은 이탈리아식 생햄인 코타 햄인데 요거는 돼지고기 목살로 만든 햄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. 준비해드린 버터는 저희 프랑스산 AOP 등급 버터에다가 직접 만든 토마토 페이스트와 타임과 여러 가지 허브를 넣어 confit한 마늘.
이게 더 예쁘네.
찍어봐요.
아, 이게 운이구나?
네, 설명 사진 찍으시는 동안 도와드릴게요.
네.
이쪽 우니 같은 경우에는 제철에 맞은 여름 흑감자를 이용한 저희가 로트 설명 도와드릴게요. 이용한 감칠맛 있는 베이스에다가 파슬리를 넣은 버터 소스, 그리고 페페론치노
뭐 하는 거야?
네. 근데 저희 느타리 버섯을 pickling한 뒤에
언니 이러고 있는. 아니. 오늘 8월 10일인데.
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눈물하고
내 다리 뭐 있어? <laughs> 미쳤나봐.
있는지 그게 나라면 그냥 널 사랑할 텐데.
내 다리랑 무슨 일 있었어? <laughs> 내 다리 좀 놔줘. 날씨 때문에. 날씨 때문에.
브이로그예요?
아, 그냥 취미생활 거의 인스타야.
나 이거 무조건 실패인 줄 알았지. 근데 내 마음 알겠지?
내가 살아온 모든 행운을 더해도 우리의 짧은 날만 못하죠. 어떻게 이제.
혹시 이거 사이즈 좀.
이 상품은 제일 크게 나온 게 60이에요. 260.
남은 게?
네. 그럼 기본값이 기력이 없어. 기본값이 이러고 있어.
그래도 붓기가 많이 빠졌어.
서비스 육개장.